출산장려금 지급과 미혼모 유모차 지원 등 저출생 문제 해결에 앞장서온 여의도순복음교회가 교계 최초로 정부와 손을 잡고 인구위기 대응에 나섰습니다. 보도에 김혜인 기잡니다.
출산장려금 지급과 미혼모 유모차 지원 등 저출생 문제 해결에 앞장서온 여의도순복음교회가 교계 최초로 정부와 손을 잡고 인구위기 대응에 나섰습니다. 보건복지부, 여성가족부, 여의도순복음교회 그리고 사단법인 행복한 대한민국은 이십칠 일 서울 여의도순복음교회에 모여 인구위기 대응 및 사회적 약자 보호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
국가의 백년대계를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될, 풀어나가야 될 우리의 과제고 숙제입니다. 이것은 어, 전 국민이 한마음 돼야 되는데 일단 어, 생명의 존엄성, 그다음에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는 기독교적인 가치관을 가진 이런 신앙인들이 이 일에 앞장서야 되겠다. 그래서
여성가족부와 보건복지부는 지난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사태 당시 여의도순복음교회가 수련시설을 개방하고 이 년 연속으로 한부모 가정에 유모차를 지원하는 등 적극적인 사회공헌 활동을 해온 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.
그래서 오늘 업무 협약이 매우 뜻깊은 것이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그 저희 정부의 여러 정책들을 많이 지원해주고 계셨습니다. 그 각국의 다문화 청소년들이 낯선 어, 저희 나라에서 학업을 잘할 수 있도록 장학금을 지속적으로 그 전달을 해주고 계셔서 민간 외교 그러한 그 역할을 처-, 톡톡히 하고 계신 거를 제가 그 정책을 하면서 어, 감사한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.
또 제가 지난 이월 달입니다. 정말 서천에 있는 수산물 센터에서 큰 화재가 났을 때 제가 한번 방문을 했는데 그, 그 우리 목사님께 전화를 드렸더니 전화 드린 때가 아침 아홉 시입니다. 그런데 바로 어, 결정을 해주셔가지고 이십 명의 대학생들이 아, 그때 등록금을 내게 됐었고 정말 좋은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장 정말 이렇게 사마리아의 정신을 가지고 계신 그 우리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또 한편으로는 행복한 대한민국을 통해서 더 좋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좋은 활동해 주셔가지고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
협약기관들은 앞으로 누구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사회 안전망 구축을 위해 힘쓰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보건복지부는 취약계층을 위한 행정지원, 여성가족부는 위기가족과 청소년 지원, 여의도순복음교회는 가족가치 확산으로 인구위기 극복에 협력할 예정입니다.
대한민국의
GOODTV NEWS 김혜인입니다.
오이시디.